야, 다섯 시 사십 분이에요. 아침에 해 뜨기 전인데 오토바이 상당히 많습니다. 와, 오늘은 떤손역 골프장입니다.
Nhiều người đi làm xa anh hả?
와, 끝판왕 젠틀하네. 자, 떤손역 골프장입니다. 오늘은 뭐 삼분의 이가 베트남 사람들이네요. 음, 행사가 있나봐요. Year's End. 음, 송년 골프대회인가 본데 인터뷰도 하네. 직원들 같은데. 음. 베트남의 경제순위 정말 놀라울 정도로 많이 나아졌습니다. 다 베트남 사람들이에요. 이야. 이 인 카트가 지금 쩐이 센 숫자만 한 팔십오 대예요. 그러면은 팔, 이십육, 백육십 명에다 백칠십 명. 어, 모임 크네. 야, 대단합니다. 다시 보는 베트남. 다시 보이는 베트남. 야, 이거 현지인들 골프대회가 큰가 보네요. 카트 대기하는 거 봐. 처음 본 모습이에요. 와, 이 백 불이 넘는 골프를, 야, 평균 월급 삼백 불 정도인 나라에서 이렇게 친다는 게, 이런 거 보면 한국 사람 베트남 무시하면 안 돼요. 살 만큼 잘 사는 사람들도 많이 생겼다는 얘긴데. 음.
손님들이 마지막 날 마사지를 받습니다. 한 시간 반. 저는 잠깐 집에 와서 집사람이랑 놀다가 또 나가고 있습니다. 내일 아침에 여섯 시 반에 공항 가는 일정이라 뭐 널널해요. 이제 끝난 거나 다름없습니다. 오늘 일정. 저녁만 드시면 오늘 일정이 끝나니까. 음, 음, 음. 아침에 날씨는 시원해지고 오후 세 시 이십 분? 자, 여기가 지금 이 안내판들이 파란색 바탕에 흰 글씨로 많이 붙어있거든요. 계속. 큰 사거리가 이월 칠일부터 어, 공사를 시작한답니다. 지하차도 공사를 하다 멈춘 건데 재개한다는데, 글쎄요, 이게 여기는 이월 삼일부터 나와 있네. 어떻게 바뀔지 모르겠어요. 교통상황도 걱정이 되고 궁금도 합니다. 교통량이 어마어마한 사거리인데 이걸 통제를 어떻게 해서 슬기롭게 공사를 할지. 벌써 장비들도 들어오는 것 같고요. 펜스도 다, 다시 정비해가지고 막았는데, 이 베트남 사람들이 베트남에 공사하는 방법이 그 대안을 이렇게 만들어 놓고 우회도로를 만들어 놓지 않고 하는 경우가 많아요. 여기 교통대란이 일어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자, 오늘도 중앙우체국입니다. 쭉 세워놓고 설명을 좀 했습니다. 자, 한국에선 고궁에 나무로 집을 지을 때 어, 에이치빔을 사용한 철로 철골을 했다는 그런 역사적인 설명도 하고요. 건축 설명도 하고, 어, 이 중앙우체국이 옛날에 총독부 건물이었어요. 그래서 저기 기둥에 써있는 이름 이름 하나가 역대 총독의 이름이라는 거, 그리고 어, 우체국에 있는 그 건축물의 모양이 어, 프랑스의 그 중앙철도역이라고 하나요? 그거랑 똑같은 건물이고, 이런 거 좀 설명을 했습니다.
자, 역시나 노틀담 성당은 모든 재료를, 건축 재료를 프랑스에서 배로 실어와서 지은 건물이고요. 심지어는 경첩까지 다 프랑스에서 실어왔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아마도 이런 색깔을 지우기 위해서 건물을 추가하는 것 같습니다. 관광객들 참 많네요. 말레이시아 친구들, 그리고 하노이에서 온 사람들 의외로 많아요. 저렇게 아우자이 그룹들은 하노이에서 온 사람들. 생각보다 한국 사람이 안 보입니다. 예전에 한국 사람이 참 많이 보였는데 한국 사람이 많지 않습니다. 아, 이쁘다. 와, 제기로 족구를 하네요. 대단해. 하나, 둘. 자, 팡블라우 공원입니다. 또 손님들은 쇼핑도 하고, 그래서 저는 잠시 또 자유시간입니다. 그냥 하염없이 걸어왔더니 또 여기네요. 아는 동네. 아이 참.